안녕하세요. 르네상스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일상을 향기로 채워주는 하나의 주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커피입니다. 저는 아침에 모닝커피를 반드시 마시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예술가에게는 커피가 창조의 영감이 되기도 하죠. 작곡가는 피아노 앞에 앉기 전 커피잔을 들고, 시인은 텅 빈 종이 앞에서 첫 구절을 적기 전 커피 향기를 들이마시고, 화가는 붓을 들기 전에 창문을 열고 커피 한 잔으로 아침 햇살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커피와 음악이 만나는 순간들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가요, 팝, 샹송에서 클래식 음악까지 각기 다른 시대와 장르를 넘나들며 커피가 어떻게 음악 속에 스며들고 인간의 감정과 문화 속에서 어떤 울림을 만들어내는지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커피 음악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곡, 바로 이 곡이 아닐까요? The Java Jive. 1940년대 미국에서 탄생한 이 노래는 I love coffee, I love tea 이렇게 시작되는 귀여운 가사처럼 커피를 마음의 위로이자 감정의 친구처럼 노래합니다. 이 곡은 재즈가 흑인 공동체에서 출발해 대중음악으로 퍼져가던 시기 커피하우스와 라디오를 통해 널리 사랑받게 되었죠. 그 시절 커피하우스는 그냥 카페가 아니었어요. 젊은 예술가와 사상가들이 모여 음악과 문학, 철학을 나누던 공간, 사회적 경계와 인종적 차별을 넘어 예술이 자유롭게 흐르던 문화 공간이었죠. 노래 제목 속 자바는 인도네시아의 커피 산지에서 온 이름인데요. 당시 미국에선 커피를 자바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이 말 안에는 식민지 무역, 세계화, 문화교류의 역사도 담겨 있습니다. 이 노래는 제2차 세계대전 직전에 발표된 곡인데요. 불안한 시대에 커피 한 잔과 음악 한 곡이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어 주었던 거죠. 훗날 맨하탄 트랜스퍼가 다시 불러 1980년대에도 인기를 얻었고 지금도 영화나 광고에 자주 등장합니다. Java Jive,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삶이 힘들 땐 커피 한 잔의 리듬을 타며 노래 한 곡 흥얼거려 보세요. 이 따뜻한 멜로디 속엔 작은 위로와 생활의 미학이 담겨 있습니다. 잠시 들어볼까요?
I love coffee, I love tea. I love the Java Jive and it loves me. Coffee and tea and the Java and me. A cup, a cup, a cup, a cup, a cup. Boy. I love Java, sweet and hot. Whoops, Mr. Moto, I'm a coffee pot. Shoot me the pot, now pour me a shot. A cup, a cup, a cup, a cup, a cup.
다음으로 소개할 곡은 바흐의 커피 칸타타입니다. 바흐는 라이프치히에서 교회 음악을 책임지는 아주 바쁜 음악가였지만 그 와중에도 이런 위트 있는 곡을 작곡했습니다. 커피 칸타타는 세계 최초의 커피 광고 음악이라는 별명도 있어요. 실제로 바흐는 커피가 없으면 나는 말린 염소고기에 불과해라고 말했을 정도로 열렬한 커피 애호가였다고 합니다. 18세기 독일은 커피를 둘러싼 논쟁이 치열했어요. 커피를 사치스럽고 중독적인 외래 문화라고 비판하는 사람도 있었고, 반대로 도시 시민들은 그것을 새로운 취향과 개성의 표현으로 즐기기 시작했죠. 바흐는 이런 시대의 분위기를 재치와 풍자로 풀어냅니다. 딸 리스게는 커피를 너무 좋아하고 아버지 슐렌드리안은 그걸 말리려 애쓰는 귀엽고 익살스러운 이야기인데요. 여성의 욕망, 세대 갈등, 가부장적 권위에 대한 작은 저항까지 읽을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하죠. 이 곡은 라이프치히의 침험한 커피하우스에서 초연되었습니다. 당시 커피하우스는 그냥 음료를 마신 공간이 아니고 예술과 철학, 사상이 오가던 문화의 중심지였죠. 바흐는 그런 장소에서 시대의 공기를 음악으로 기록해낸 예술가였던 셈입니다. 오늘 들으실 제4곡 아, 커피 맛은 정말 기가 막히지는 짧은 소프라노 아리아입니다. 아, 커피 맛은 정말 기가 막히지라는 가사가 반복되며 리듬은 경쾌하고 선율은 우아하죠. 잠시 들어볼까요? 바흐의 커피 칸타타 중 제4곡 아, 커피 맛은 정말 기가 막히지.
다음 곡은 프랑스의 대표적인 샹송 디바 패트리샤 까스의 Black Coffee입니다. 제가 파리에서 공부하던 시절 우연히 본 영화 And Now, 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이라는 영화에서 처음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허스키하고도 짙은 그녀의 목소리가 영화관을 가득 채웠던 기억이 납니다. 패트리샤 까스는 흔히 에디트 피아프의 계승자로 우리가 알고 있죠. 그녀는 프랑스 대중음악의 정통성과 또 감성을 모두 품은 샹송의 계보 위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발성이나 기교도 좋지만 삶을 통과해온 시간의 결과 감정의 굴곡이 고스란히 담긴 굵직한 한 편의 시처럼 들립니다. Black Coffee는 원래 1948년 미국에서 발표된 재즈의 고전입니다. 하지만 패트리샤 까스는 이 곡을 그냥 리메이크한 게 아니에요. 프랑스적 정서와 감성, 연극적 무대 감각을 입힌 감정의 독백으로 탈바꿈시키죠. 떠나간 사랑, 잠들 수 없는 새벽, 텅 빈 방안을 메우는 것은 고요한 적막과 쓰디쓴 블랙커피 한 잔뿐. 그 커피는 기억의 냄새이자 이별의 그림자이고 감정의 파편을 삼키는 의식입니다. 이 곡에서 커피는 사랑의 부재를 마시는 ritual, 혹은 외로움과 고독을 음미하는 의식적 행위로 변모합니다. 재즈는 흔히 즉흥의 음악이라 말하지만 그 즉흥은 감정의 시간 속에서 터져나오는 불완전하고도 진실한 사운드입니다. 그리고 샹송은 삶을 노래하는 예술이죠. 재즈와 샹송이 만난 Black Coffee는 한 사람의 고백, 한 시대의 정서, 한 여성의 침묵을 담은 하나의 예술적 사건으로 다가옵니다. 패트리샤 가스의 목소리에는 무너진 자존의 여운과 여전히 남아있는 체온이 배어 있습니다. 커피는 쓰지만 따뜻하고 음악은 슬프지만 위로가 됩니다. 패트리샤 가스의 Black Coffee. 이 곡은 바로 그 모순된 아름다움 속에서 우리를 감싸주는 노래입니다.
I'm feeling mighty lonesome. I haven't slept a wink. I walked the floor and watched the door, and in between I drink black coffee. Love's a hand-me-down broom. I'm Never know a Sunday in this weekday room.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그대를 기다려봤지만 짧은 한 문장으로도 즉시 장면이 떠오르는 이 노래 커피 한 잔은 원래 1970년 펄시스터즈가 발표한 곡으로 우리 대중가요사에서 가장 감성적인 커피 노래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노래에서 커피는 기다림의 풍경, 사랑의 잔향, 그리고 지나간 시간을 소환하는 감정의 매개체로 그려집니다. 찻잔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던 사랑의 장면은 이제 식어버린 커피 한 잔 앞에서 그리움이라는 이름으로 되살아나죠. 음악 인문학적으로 보면 이 곡은 멈춰버린 시간을 커피라는 이미지로 담아낸 작품입니다. 커피는 이별을 받아들이는 그릇이 되고 노래는 그것을 음미하며 감정을 정리해주는 정서적 의식이 됩니다. 또한 이 곡은 1970년대에서 80년대 한국 도시의 정서를 그대로 담고 있죠. 다방, 커피잔, 담배 연기, 그리고 말없는 기다림. 이 모든 요소가 당대의 감성과 문화를 상징합니다. 결국 이 노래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당신에게도 커피 한 잔 속에 머물고 있는 누군가가 있나요?
한 잔을 시켜놓고 그대 올 때를 기다려봐도 웬일인지 오지를 않네. 내 속을 태우는구려. 8분이 지나고 9분이 오네. 1분만 지나면 나는 가요. 정말 그대를 사랑해. 내 속을 태우는구려.
커피는 단지 각성을 위한 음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멈춤의 순간, 내면으로 향하는 조용한 통로입니다. 음악에서 쉼표가 소리와 소리 사이를 이어주는 침묵이라면 커피는 우리 소란한 일상 속에서 감정을 정리하고 마음을 가다듬게 해주는 감각의 쉼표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쉼표를 음악으로 채워보았습니다. 커피처럼 짧고 향기로운 선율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한 울림을 남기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커피를 또 어떤 음악을 좋아하시나요? 그 한 잔의 여운처럼 오늘의 음악도 여러분의 오후에 오랫동안 머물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